지금 여러분들 여기 앉아있는 이유가 뭐예요? 어떻게 하면 돈 벌 거잖아요. 어떻게 하면 돈 버는데 문제, 여러분들의 지금 제약사항이 뭐예요? 없잖아요, 돈이. 제가 강의를 통해서 서울에서 점점 수도권 외곽으로 온기가 퍼져나가고 있다고 하더라. 제가요. 제가 죽일 놈이죠. 자, 근데 수도권 외곽 지역에서 투자처가 괜찮은 곳은 어디인지 또 어디를 찾죠? 어디를 생각하고 난 다음에 질문하시는 게 좋아요. 앞으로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저를 길거리에서 만나시더라도 어휴 반갑다 야 그러지 말고 내가 이렇게 했는데 이게 맞나요? 이렇게 질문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떻게 찾아내는지 그 방법과 후보군이 정말 궁금합니다. 방법이 중요할까요? 후보군이 더 궁금할까요? 그리고 지금 대전이나 천안 등 지방에 투자하는 건 어떤지 고견을 듣고 싶습니다 라고 했는데 지금 현재 지방에서 유행하는 동네가 어디죠? 대전과 천안이죠. 또 남들이 얘기하는 것만 보고 있죠. 부린이들이 이렇게 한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대전과 천안을 이미 누군가 들어갔다 다음 단계로 들어가고 있잖아요. 그런 상황을 계속해서 고민하셔야 되거든요. 자, 제가 서울에서 수도권 외곽으로 계속 번져나가고 있다라고 얘기했답니다. 제가 그랬대요. 자, 근데 아까 좀 전에 두 번째 시간에 우리 락지님이 했던 얘기에 보면은 중심지에서 갭벌리기가 나타나고 외곽지에서 갭벌리기가 갭매기가 나타나죠. 자, 근데 여러분들 사고방식을 떠나서 지금 여러분들 여기 앉아있는 이유가 뭐예요? 어떻게 하면 돈 벌 거잖아요. 어떻게 하면 돈 버는데 문제, 여러분들의 지금 제약사항이 뭐예요? 없잖아요, 돈이. 너무 노골적으로 얘기했나요? 자, 노골적으로 돈이 없어서 여러분들이 그 다음 번을 택하고 싶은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예언자도 아닌데 이렇게 갈 수밖에 없습니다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부지런 카페 가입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4월부터 인천 움직일 거라고 얘기했죠. 들으셨던 분 있어요, 이 중에. 4월부터 움직일 거라고 얘기했고 실제로 움직이고, 왜? 제가 갑자기 어느 날 갑자기 신의 계시를 받은 게 아니라 지금 말씀드렸던, 그 다음에 좀 전에 우리 락지님이 말씀을 하셨던 처음에 중심지부터 움직이고요. 그 다음에 점점 점점 옆으로 확산되는 과정이 이어지고 있고 여러분들이 그 감정에 지금 충실하고 계시기 때문이었어요. 그래서 움직이는 건데 투자처가 괜찮은 곳이라고 얘기하는 곳이 여러분들은 보통 괜찮은 곳을 어디를 생각할까요? 호재가 있을 곳, 인프라가 좋은 곳. 그런데 지금 안 움직인 곳을 찾아보셔야 되는 거죠. 근데 아까 이쪽에서 얘기를 하실 때 수원 얘기하셨죠? 자, 수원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수원을 위로 올라가면 무슨 동네가 있죠? 수원으로 위로 쭉 올라서 서울 쪽으로 올라와 보세요.
수원 쪽에서 쭉 올라오다 보면은 광교를 지나고 수지가 보이고 분당이 보이고 판교가 보이죠. 그 위에 어디예요? 강남이죠. 강남에서 밀려 밀려 가는데 그 라인이 전부 다 무슨 라인이냐? 교통 라인이에요. 교통 라인이 중심지에서 외곽으로 번져나가다가 갑자기 분당까지 왔어요. 사람들이. 밀려 밀려. 그 다음에 갑자기 점프 뛰어가지고 오산으로 가시나요? 아니거든요. 그래서 투자처가 괜찮은 곳을 어딘지를 저한테 물어보실 이유가 하나도 없어요. 그냥 지도만 보면 답이 나와요. 그래서 교통라인이라든지 이런 걸 보면서 찾아내시는 게 맞지요. 근데 그거를 보지도 않고 어디로 가야 되죠? 라고 물어보는 경우가 상당히 많다. 자, 여러분들은 집에 돌아가셔서요. 내가 살고 있는 지역. 정가운데 있다 보니까 정면에 보여서 자꾸 이렇게 쳐다보면서 얘기하게 되는데, 자, 송도가 움직였어요. 그러면 그 다음에 어디가 움직일까요? 송도 말고 인천에서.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왜? 송도의 호재가 뭐죠? GTX가 어디 쓰죠? 인천시청과 부평에 쓰죠? 가만히 있을까요? 걔네 동네가? 이런 식으로 확장시켜서 보셔야 된다는 거죠. 송도를 보시다가 나와 마련해서 비교하지만 그리고 난 다음에 그거를 어쩔 수 없이 팔아야 된다? 그럼 그걸 통해서 벌을 데가 어딜까? 라고 하면 갑자기 그분이 김포를 찾지 않아요. 그쵸? 그러면 인천시청이나 부평 쪽에서 괜찮은 곳이 있는가를 찾으시는 거죠. 자, 그런 식으로 어떤 특정점으로 시작해서 확산시켜서 보시는 관점으로 보시는 게 맞다. 그리고 대전, 천안, 아까 어떤 그 분이 올린 내용 중에서 뭐 40만 이하 어쩌고저쩌고 한 내용이 있었어요. 그런 것처럼 그걸 보셔서 공급 물량이 줄어든 데를 찾으십시오. 찾고 난 다음에 진짜 그 동네 가봐야죠. 들어오는지, 사람들이 어떤 관심을 갖는지 인터넷도 뒤져보면서 그렇게 하면서 하시다 보면 자연스럽게 몇 번 하는 과정에서 아, 비슷하구나라는 걸 느끼게 되실 거예요. 아직은 그걸 못 느끼셨다? 안 찾아보신 거예요. 그 과정이 있으실 거다. 자, 9번은 그리고 아까 얘기한 내용이니까 넘어갑니다.